파워볼은 미국에서부터 시작된 게임으로 한국에선 동행복권에서 파워볼이라는 게임을 운영하였지만 사행 문화를 장려하고 있다는 우려와 함께 추천 번호를 제공하는 서비스를 5분 단위에서 6시간으로 변경되어 현재는 모든 사설 토토 사이트에서 발매가 중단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이용자분들이 동행복권과 같이 국가의 공신력을 인정받은 라오 파워볼에 대한 관심이 급격히 높아졌습니다. 라오스 정부에서 관리 감독하에 한국의 로또 시스템과 동일한 해피545 복권을 만들었으며 한국에서 발매되는 파워볼과 동일합니다. 카지노나 슬롯은 조작 논란이 많아 이용자들의 불만이 많습니다. 하지만 해피545는 라오스 현지인들을 위한 복권을 제공하는 서비스로 라오스 국가의 고위 관계자가 아닌 이상 조작을 할 수 없을 뿐더러 국내 토토 사이트에서는 결과값만 받아오는 형식이기 때문에 오히려 동행복권의 파워볼보다 더욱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